치솟는 금값 어디까지? 금값이 오르면 세상이 망할 것 같다는 공포가 번진다. 사람들은 금을 안전한 대피소라고 믿는다. 전쟁이 나거나 경제가 무너지면 금만이 나를 지켜줄 것이라 생각한다. 이것이 우리가 배운 첫 번째 착각이다. 금은 돈을 벌어다주는 마법의 돌이 아니다. 금은 그저 가치가 변하지 않는 금속일 뿐이다. 세상의 모든 물건 가격이 오를 때 금도 같이 오르는 것이다. 정확히 말하면 금값이 오르는 것이 아니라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것이다. 자본주의 구조에서 종이돈은 끊임없이 발행된다. 중앙은행은 시스템을 유지하기 위해 돈을 계속 찍어낸다. 시중에 돈이 많아지면 돈의 가치는 자연스럽게 낮아진다. 과거에 금 1g으로 쌀 한 가마를 샀다면 지금도 금 1g으로 쌀 한 가마를 살 수 있다. 하지만 그 사이에 쌀값은 수십 배가 뛰었다. 쌀값이 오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진 지폐의 힘이 약해진 결과다. 금이 오르는 현상은 화폐 시스템의 균열이 가고 있다는 신호다. 사람들이 종이돈을 믿지 못할 때 금으로 시선이 쏠린다. 불안이 커질수록 금에 대한 수요는 폭발한다. 자본주의는 신용을 바탕으로 돌아가는 구조다. 신용이 흔들리면 사람들은 실체가 있는 물건을 찾는다. 그 정점에 금이 자리하고 있다. 많은 사람이 금값이 최고점에 달했을 때 시장에 뛰어든다. 뉴스에서 연일 역대 최고가를 경신했다는 소식이 들리면 조급해진다. 지금이라도 사지 않으면 나만 뒤처질 것 같은 공포를 느낀다. 이 지점이 대중이 무너지는 첫 번째 구간이다. 남들이 다 살 때 사는 것은 투자나 대비가 아니라 추격이다. 가격은 수요와 공급에 의해 결정되지만 심리에 의해 증폭된다. 이미 비싸진 금을 사면서 안전을 기대하는 것은 앞뒤가 맞지 않는다. 오히려 가격 변동성이라는 새로운 위험에 노출될 뿐이다. 두 번째 무너지는 지점은 금을 수익 창출의 도구로 보는 것이다. 금은 이자를 주지 않는다. 배당을 주지도 않고 스스로 증식하지도 않는다. 그저 금고 안에서 무게를 유지하며 가만히 있을 뿐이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금으로 대박을 꿈꾼다. 수익을 기대하며 금을 사는 순간 그것은 안전자산이 아니라 투기 자산이 된다. 구조를 이해하지 못한 채 가격 그래프만 보고 뛰어들면 반드시 대가를 치른다. 금값이 하락세로 돌아서면 견디지 못하고 손해를 보며 팔아치운다. 자본주의에서 살아남기 위해 금을 대하는 기준은 명확해야 한다. 금은 부자가 되기 위한 수단이 아니다. 내가 가진 자산의 가치가 증발하는 것을 막는 보험이다. 보험은 사고가 나기 전에 가입하는 것이다. 사고가 난 뒤에 가입하는 보험은 아무런 의미가 없다. 금값이 저렴할 때 조금씩 나누어 담는 과정이 필요하다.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속도만큼 내 자산의 일부를 실물로 치환해두는 개념이다. 내 자산 전체를 금에 거는 행위는 위험하다. 현실적으로 전체 자산의 아주 작은 일부분만 금으로 보유하는 것이 적절하다. 금값이 어디까지 오를지 예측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예측의 영역이 아니라 대응의 영역이기 때문이다. 세상이 평화롭고 경제가 안정되면 금값은 다시 내려간다. 반대로 갈등이 깊어지고 돈이 과하게 풀리면 금값은 계속 오른다. 우리는 금값을 맞히는 점술가가 될 필요가 없다. 단지 종이돈의 가치가 영원하지 않다는 사실만 기억하면 된다. 금값이 치솟는다는 소식에 일희일비할 이유도 없다. 가격이 오르면 내 보험의 가치가 증명된 것에 만족하면 된다. 가격이 내리면 보험료가 싸졌다고 생각하며 담담하게 일상을 살면 된다. 자본주의 구조 안에서 금은 가장 정직한 지표 중 하나다. 세상의 불안 지수를 그대로 투영하기 때문이다. 지금 금값이 오르는 이유는 세상이 그만큼 불안하기 때문이다. 구조적인 불안감을 금이라는 금속에 투영하고 있을 뿐이다. 본질은 금이 아니라 망가져가는 화폐의 가치에 있다. 이 구조를 이해하면 금을 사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할 필요가 없다. 내가 가진 종이돈을 얼마나 믿을 수 있는지 스스로 질문하면 답이 나온다. 기준이 없는 상태에서 남들을 따라가는 행위가 가장 위험하다. 남들이 금을 찾을 때 같이 줄을 서는 것은 구조를 모르는 사람들의 선택이다. 우리는 가격의 숫자가 아니라 가치의 본질을 봐야 한다. 금이 비싸지는 것이 아니라 돈이 흔해지는 세상을 읽어야 한다. 흔해진 돈 속에서 내 가치를 지키는 방법은 요행이 아니다. 철저하게 구조를 파악하고 그 안에서 내 자리를 지키는 것이다. 금은 당신을 부자로 만들어주지 않는다. 다만 당신이 가진 가치를 통째로 잃어버리지 않게 도와줄 뿐이다. 이것이 자본주의가 금을 활용하는 진짜 방식이다. 무작정 금을 쫓기보다 내 삶의 경제적 기초 체력을 먼저 점검해야 한다. 실체가 없는 소문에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기준이 필요하다. 세상의 흐름은 거대하지만 개인의 기준은 명료해야 살아남는다. 돈은 감정의 문제가 아니라 구조의 문제다.